잘 쓰면.
사, 사기 캐들을 그냥 잡네. 딴 똥캐들한테 약자에겐 약하고.
약자, 약, 약자에겐 약하지만 강자에겐 한없이 강한 진짜 남자의 캐릭터. 더 하이랜더.
호비.
괜찮아요. 저는 약하게 해드릴 거예요.
음, 난 강하게 할 거지만, 난 강하게 할 거지만, 씨발년아.
호비. 그치. 강강약약.
그렇지, 알고 있네. 강간? 강간은 불법이야. 딱 이제 불법 초보가 딱 들어가지. 약, 왕멜, 약. 저거밖에 할 줄 모르지. 너무 살살하신다. 너무.
마감 맞지. 그럼 어떡해. 유튜브에 강의 영상도 없는데. 아.
어디가 씨발 대가리 대.
걸렸다. 아!
<laughs> 맞는 소리 막.
튀어야지.
아유, 찰지네.
튀어야지. 씨발 근데 맞고 싶지 않게. 아, 기분 좋구만요.
아! 왜 이러잖아!
아, 기분 좋구만요.
뭐야, 저게 잡혀?
바로 뒤로 구르기. 아, 기분 좋구만요.
아.
코, 코코코, 코지마, 코지마 아마이다. <laughs>
저걸 뭐 어떻게 해야 되냐, 이거.
뭐야.
<laughs> 저걸 뭐 어떻게 해야 되냐?
<laughs> 베링 안 하죠. <laughs> 대놓고 때렸는데.
야, 한 가지 알려주자면 하이랜드 약공은 무조건 패야 된다.
패링 해야 돼? 아, 회피 불가야?
어. 아니, 저, 저 새끼 약공은 오백 밀리세컨드라서 제일 느려.
아니야, 느려서.
어, 공속이 제일 느려.
아.
육, 오백인가 육백인가? 육백이, 육백이죠? 어, 육백이야, 육백.
아, 까비.
솔직히 잘 쓰는 건 좋은데 남발하지 마라. 그게 강공보다 리스크가 더 커.
뭐가? 뭐가 더 크다고?
강공보다 리스크가 더 크다고, 뒤집기가.
오케이. 아!
씨발, 앞으로 대시를 쳐해. 가 씨발, 못 막지.
<laughs> 스태미너 다 타갔는데 왜 자꾸 앞대시를 해요? <laughs>
멍청한. 빡.
얼 거면 빨리 올렸어야지.
띵생.
<laughs> 아이고.
저러면서 배우는 거죠. 근데 대부분 저러면서 배우다가 그냥 접더라고요. 아, 하이랜드 두 명이다, 씨발.
하.
어! 어! <laughs> 아, 그만해! 그만해!
이걸, 이걸 줬네?
그만해! 그만해!
응, 아니야, 씨발.
아, 그만해!
들어가세?
그만해 좀.
<laughs>
아!
오, 화나다.
어어어, 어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. 진작에 말로 해, 말로 해, 말로 해, 말로 해. 이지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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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지, 이지해, 이지해, 오케이.
아니, 아, 살려줘! 아니, 우와! 인생.
오, 화나다, 화나다, 화나다.
어, 이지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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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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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지.
뒤로, 뒤로, 뒤로 굴러요, 뒤로 굴러요.
어, 이지, 이지, 이지.
대가리 대라고.
아, 인생.
앙, 기분 좋구만요.
아! 저 먼저 가요, Remi님.
이걸 어떻게 이겨. <laughs>
앙, 기분 좋구만요.
이길 수 있어, 이길 수 있어. 충분히 이길 수 있어, 하이랜더는. 이길 수 있어, 저는. <laughs> 설마 살리. 안 오면 살린다, 오케이. 아!
오면 맞고,
부활작전.
기분 좋구만요.
오면 맞고.
부활작전. 좋았다.
슈퍼맨, 나대지 마세요.
와, 슈퍼버.
슈퍼맨 진짜 진짜. 안 기모띠.
<laughs> Remi 진짜 그런 거 어디서 <laughs> 배우셔가지고.
인생.